안녕하세요. 거지당입니다. 오늘도 1톤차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찍습니다. <clears throat> 영통령 새선거 입법권. 오늘은 새선거, 새로운 선거, 선거의 새로운 선거. 원래 있던 선거는 다수결 선거죠. 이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의 선거는 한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수결 선거. 그러나 정부시대가 되면서 또 하나의 선거가 생겼습니다. 0번 선거. 0번 선거의 위대함은 뭐냐 하면은 부정선거가 없다. 부정선거를 도저히 할 수가 없다. 0번은 기존에 있던 다수결 선거는 후보가 1번, 2번, 3번, 4번으로 나가죠. 유럽에서 옛날에 숫자가 1, 2, 3, 4밖에 없었는데 인도에서 0을 발견한 거예요. 근데 그 숫자 0이 있음으로 해서 인간이 수를 다스릴 수 있게 되었다. 수학의 완성이죠. 똑같습니다. 투표도 1번, 2번, 3번, 4번이 있으면 부족해요. 그것을 완벽하게 채워주는 것이 0번. 0번 후보가 있어야 선거가 제대로 됩니다. 그래서 대단히 위대한 발견이죠. 그 0번을 내가 만들었다는 게 저의 자랑입니다. 예. 그 0번을 설명하니까 잘 이해를 못하니까 요번에 6월달 대선에 0으로 내 스스로가 출마를 하여 0번 선거를 역사에 끌어들였습니다. 0번은 특징이 돈이 들어가지 않고, 선거하는데 돈이 들어가지 않고 떨어지는 것이 없다. 탈락이 없다. 탈락이 없는 것의 장점은 뭐냐 하면은 선거에 나가보면은 돈도 쓰고 하지만 가장 걱정되는 것이 혹시 떨어지는 거 아닌가. 떨어지면은 패가망신이죠. 그 떨어지는 것을 걱정하는데 그 걱정을 없애준 거죠. 그거는 이제 후보의 입장이고, 사회적으로는 부정선거를 못한다는 거예요. 왜? 부정선거를 하면은 국민들은 투표를 안 해요. 부정선거 하는데 투표하러 갈 필요가 없죠. 투표를 안 하면 그 모든 표가, 선거 거부표가 우리 거지당으로 오는 거예요. 우리 거지당이 선거 거부표는 다 내 표라고 이미 선언을 했기 때문에 그 선거 거부표는 거지당으로 온다. 그러면 선관위에서 부정선거를 도저히 할 수가 없죠. 왜? 부정선거에 낌새가 있으면은 우리 당으로 표가 몰려버리니까, 0번으로 몰려버리니까 하면 자기들이 손해니까, 부정선거를 하면 손해니까 부정선거를 안 하죠. 못 하는 거죠. 그렇게 부정선거를 막아야지, 지금처럼 선관위 가서 악다구니를 쓴다든지 민경욱이나 황교안처럼 부정선거의 증거를 잡아가지고 부정선거를 처벌을 해가지고 부정선거를 못하게 하겠다. 이 방법은 굉장히 피곤한 방법이고 안 되는 방법이죠. 안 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결과가 없죠. 예, 결과가 없고, 그런 방법으로 성공을 하더라도 계속 선거를 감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0번 선거는 시스템적으로 못하게 막아버리는, 시스템으로 막으면 이거는 한마디로 근본적인 해결이죠. 민경욱이나 황교안식 부정선거 대처 방법은 영구적이지 않다. 계속 국민은 걱정을 해야 되는 게 그 방법이고, 국민의 걱정을 완전히 덜어버리는 것이 시스템적으로 0번 선거를 같이 하면, 네, 이거 한 가지만 하는 것이 아니고 뭐 다수결 선거를 그만두고 0번 선거를 하는 것이 아니고 다수결 선거를 하면서도 0번 선거를 융합 같이 보태버리면 한눈 선거가 두눈 선거가 되죠. 예, 한눈으로 보면은 보이기는 보이지만 초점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러나 이 선거도 다수결 선거를 하면서 0번 선거를 같이 하면은 부정선거가 없어지는 거죠. 다 해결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0번 선거는 대단히 위대하다. 그 0번 선거를 하면은 또 뭐가 특징이냐. 그동안 한 명만 뽑던 선거가 당선인이 두 명이 나오죠. 투표로 한 명, 무투표로 한 명. 두 명이 돼야 되는 이유는 한 명을 뽑으면 독재를 하고 혼자 지가 잘난 채 다 하지만 두 명이 되면은 견제가 가능하다. 정보시대는 국민의 시대고 국민의 정치는 견제정치예요. 견제정치. 그 견제정치가 국민의 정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다수결 선거는 정치인의 정치죠. 국민의 정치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정보시대는 당연히 0번 선거가 나와야 되고 그 스타트를 우리 거지당에서 끊었습니다. 이게 이제 완벽하게 자리를 잡으려면은 내년 6월달 지방동시선거에서 전국에서 0번 후보가 출마를 해야 되는 거죠. 출마를 하면은 이 0번 선거가 자리를 잡는다. 자리를 잡으면 다 된 거죠. 예. 그런 좋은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